안녕하세요. 떡상곰돌이입니다. 눌림목 매매에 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앞에 돌파 매매부터 해서 영상들 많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시청해 주셔도 되고요. 어, 눌림 영상이기 때문에 또 돌파랑은 다른 부분이 있어서 이거부터 시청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눌림매매 호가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눌림매매 호가창의 정의입니다. 어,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돈을 들고 들어와서 주가를 올린 다음에 다 팔지 않고 지지를 하다가 다시 올리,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눌림매매라는 건 뭐냐면 급등이 일어난 다음에 눌린다는 거죠. 눌리는데 그냥 원래 가격만큼 눌리는 게 아니라 그 상단 부근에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간을 보다가 다시 올리는 게 뭐 눌림매매의 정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호가창 보는 법, 그 다음에 눌림매매는 사실 호가창도 중요하지만 호가창보다는 지지선을 명확하게 긋고 내가 그 지지선 근방에서 사서 지지선을 이탈하면 바로 판매를 하고 매도를 하고, 만약에 지지선 이탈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추가 상승을 노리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눌림매매 호가창입니다. 어, 호가창을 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눌림매매 자리가 맞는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A급, B급, C급 자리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제 영상 이제 눌림목 영상에 보시면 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바탕으로 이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영상을 그냥 먼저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일선이 요 모양 요렇게 이렇게 둥글게 가고 십일선이 밑에서 이렇게 따라 올라오는 모양이면서 여기서 이제 두 개가 이렇게 경합되는 요 상태에서의 눌림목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가 저는 이제 좀 꿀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십육 기준선이라 그래서 일목균형표를 들어가서 설정을 하게 되면 이십육 기준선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체크해 보게 되면 이십육 기준선은 어떻게 올라오냐 그러면 급등하는 종목이 이렇게 해서 직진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상태가 딱 만들어진 게 저는 좀 가장 좀 이상적인 눌림 매매에 좀 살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돌파는 말 그대로 돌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여기 선을 저항선을 뚫느냐가 중요한 건데, 눌림 매매는 지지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일선과 십일선을 지지하는 거, 그 다음에 이십육 기준선이 직진을 하거나, 그리고 뭐 안 됐을 때 최대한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배수의 진을 치면서 지지를 해주느냐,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조금만 더 깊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이 오일선, 십일선 이건 뭐냐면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평균을 냅니다. 매일마다 시험을 쳐서. 그래서 이제 오 일 동안의 평균인데 이 오 일선 위로 있다 그러면 얘는 오 일 동안의 평균보다 위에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모든 게 다 똑같겠지만 평균이라는 게 존재하는 이유는 평균이 가장 중심적이고 그 다음에 모든 걸 통계를 냈을 때 딱 중간 부분이 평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주가도 계속 이 선에 닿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에 닿게 되면 이게 지지자리가 되는 거고요. 이게 뚫린다 그러면 두 번째 지-, 지지자리는 십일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십일선이 뚫리면 이십육 기준선이 마지막 지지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서 주가를 제-, 계속 이제 컨트롤하면서 지지자리를 확인한 다음에 매수를 이제 들어간다고 이제 보면 되는 건데, 음, 좀 중요한 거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러면 왜 이 모양이 가장 좋냐? 제 기준에서는 그냥 좀 원리를 좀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원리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한데, 올라갔다가 직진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주가가 갑자기 급등을 하기 때문에 오일선 갑자기 평균이 확 올라가겠죠. 시험 칠 때 나의 평균이. 자, 평균이 이제 올라가가지고 따라와서 올라가는 거고, 그 뒤에 눌림목 자리라고 하면 여기서 살짝 눌리면서 주가가 계속 떨어지겠죠. 주가가 떨어지는데 그 떨어지는 자리가 크게 심하지 않다 그러면 여기 부근에서 또 오일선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직진 형태가 나오는 거죠. 오일선이라는 개념은 이 봉 다섯 개를 가지고 평균을 낸 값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를 들어서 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 자리가 평균이 되는 자리는 여기에 평균이기 때문에 이 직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제 눌림목 영상에서 엄청 자세하게 설명돼 있으니까 그건 한 번 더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리고 십일선, 오일선보다 당연히 십일의 평균을 낸 거기 때문에 저 밑에서부터 그냥 쭉 따라 올라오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다가 십일선도 이제 이렇게 꺾어지면서 요 부분에서 저는 눌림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이제 지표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근데 A급, B급, C급 자리 정도는 우리가 좀 확인을 해 봐야 되지 않나 해서 제가 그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A급, B급, C급 자리 확인인데요. 당연히 눌림목이기 때문에 급등을 하는 게 무조건 중요하겠죠. 급등을 해야 눌려, 눌리기 때문에 급등도 안 하는데 눌림 자리가 있겠습니까? 거의 없겠죠. 그래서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이 급등을 한 이 종가 부분을 깨지 않고 그 근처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 A급 자리입니다. 그럴 경우엔 이렇게 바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돈을 싸들고 이렇게 들고 올라왔는데 그 고점 부근에서 그냥 살짝 털면서 기다린다는 거죠. 다음 이 차 상승을. 자, 그리고 B급 자리입니다. 어, B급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 올린 요게 A급 자리만큼은 아니지만 여기 밑에 근방에서 지지를 계속 해주면서 떨어뜨릴랑 말랑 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 자리가 이제 B급 자리고요. 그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 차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어, 최, 이제 마지막으로는 좀 울며 겨자 먹기 스타일인데 C급 자리라고 제가 이제 좀 명칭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자, C급 자리는 뭐냐면 급등을 하긴 했는데 얘가 계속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서 이제 주르르륵 이제 이렇게 빠집니다. 이제 빠져나가다 보, 보니까 여기 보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밑에 이십육 기준선 있고 막 이제 이렇게 마지막 최대 오일선, 십일선 지나고 이십육 기준선 자리까지 떨어지면서 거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갑자기 이제 또 한번 급등을 하던지 아니면 여기서 지지 라인이 깨져가지고 말 그대로 폭포를 맞던지, 이 두 개 너무 심한 복불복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나마 이제 A급 혹은 B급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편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요 두 자리를 잘 잡느냐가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무작정 그렇다고 또 사는 건 아니고요. 이제 양음양 패턴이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양음양 패턴이라고 하면 그냥 말 그대로 양, 음, 양입니다. 빨간색이 양이고 파란색이 음인데, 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양봉, 그 다음에 음봉, 그 다음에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올라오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많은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약하게 이제 음봉이 나왔다가 양봉으로 쭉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이 자리도 똑같습니다. 여기가 양봉, 그 다음에 음봉, 그 다음에 음봉을 감싸는 이렇게 양봉이 뜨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차 상승이 이어지는 경우. 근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음봉이었죠. 그리고 양봉으로 올라왔는데 음봉을 다 잡아먹지는 못했어요. 그러다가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여기서 그냥 밑에 지지를 제대로 받았으니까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 자리는 굉장히 좀 복불복인 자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어느 정도 앞에 강의를 듣거나 그 다음에 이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이해가 다 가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도 이해가 좀 안 된다 그러면 앞에 영상 보고 오시면 굉장히 좀 이해가 쉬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눌림목이라고 해서 단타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이거는 스윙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그냥 제가 내가 단타를 안 치겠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는 굉장히 많고 여기서 급등이나 추가 이 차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으로 만나 보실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아, 내용이 좀 방대하다 보니까 설명 못한 게 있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거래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처음에 이렇게 빡 떴다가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줘야 됩니다. 다 똑같은 이유죠. 한번 이렇게 돈을 몰았다가 그 다음에 여기 지지를 하는 구간을 만들려고 하면 거래량을 굉장히 줄여야겠죠. 그러면서 사고 팔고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그 자리를 깨지 않을 정도로만 매수 매도를 하면서 이제 갖고 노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은 한번 처음에 들어왔다가 계속해서 이제 좀 주는 모양새가 굉장히 괜찮은 좀 모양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으로 한번 만나 보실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영상으로 오늘 어떤 걸 설명드릴지 먼저 이 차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A급, B급, C급 자리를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실제 영상에서 적용이 되면 어떻게 또 부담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주가들이 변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대형 포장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밑에가 이제 분봉입니다. 저는 오 분봉 차트를 보는데 굉장히 예쁜 차트죠. 이유는 A급 차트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위에서 안 빠지면서 양봉, 음봉, 양, 양봉을 이제 딱 치켜 세우면서 여기서 추가 제이 급등을 이제 노리는 엄청 괜찮은 이제 자리라고 보고요. 자, 요런 종목이 있을 때 내가 만약에 이런 종목을 확인을 하고 여기서 음봉도 확인했다 그러면 여기 양봉 요 시점에서 매수할 만한 자리가 된다는 겁니다. 어, 이걸 만약에 발견했다 그러면 오늘 눌림 자리 및 이제 이 차 돌파 매수 자리를 내가 좀 잘 잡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함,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좋은 상황인 거죠. 최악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쭉 빠져버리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건데, 이럴 때는 여기 이제 줄친 자리를 딱 나의 손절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손절을 치셔야지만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그런 뇌동 매매를 안 하게 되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요 부분이 굉장히 좋은 자리고 여기서 이제 A급 이제 종목 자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걸 이제 제대로 보질 못해서 매매는 못했지만 요런 자리가 나온다 그러면 아, 오늘 신봤다. 좀 굉장히 확률이 높겠구나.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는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리입니다. 어, 두 번째 자리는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이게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가장 최적의 환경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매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영상으로도 보면서 실시간 대응하는 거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여기 오일선, 이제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이 나옵니다. 오일선이 어떻게 됩니까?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직진을 하는 형태로 이렇게 가버리죠. 그리고 밑에서 어떻게 돼요? 십일선이 미친듯이 쫙 하면서 따라 올라옵니다. 이 상태가 딱 형성이 된 거죠. 자, 다시 한번 더 그림을 간단히 그려보면 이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십일선 요렇게 딱 올라오는, 자, 요런 자리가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경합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점은, 자, 오일선을 뚫고 십일선까지 다 뚫리면서 떨어지느냐, 아니면 여기서 지지를 하면서 어떻게든 버티느냐, 요게 중요한데, 자, 첫 번째로 우리가 볼 거, 자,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량 확 줄어버렸죠. 그러니까 돈 들고 나온 사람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 혹은 여기서 아직 털 생각이 없다, 이걸 먼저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돈 들고 온 사람들은 여기 지금 다 묶여 있는 겁니다. 여기서 크게 움직이지 않고 버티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게 되면 오일선과 십일선이 막 경합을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냐.
여기서 이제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양봉이 나오고 이 음봉을 잡아먹을 정도로 이제 여기서 이쯤 부근에 올라갔을 때, 자, 음봉을 뚫고 올라갔을 때 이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가장 손절점도 빠르고, 손절은 어디겠어요? 그럼 바로 여기 밑에, 여기 밑에를 바로 손절로 잡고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움직이는 물량들을 확인하면서 나의 판매가를 정하는 거죠. 이제 매도가를 이제 정해가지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런 자리가 굉장히 괜찮다. 그리고 하나 더, 이십육 기준선이 저 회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직진을 하고 있죠. 제가 말한 이 삼박자가 다 맞아 떨어지는 그런 자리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엔씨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해서 수익권도 엄청나게 큽니다. 이렇게 되면 한 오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요런 이제 좋은 자리들을 먹고 나올 수가 있는 방법이 되겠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이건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요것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자, 이건 뒷이야기고, 자, 여기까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우리 어떻게 됐습니까? 어머 하면서 이제 올라갔죠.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온 다음에 보니까 거래량도 이렇게 쭉 빠져요. 아, 그러면 이게 뭐다? 어, 이거 내가 지금 찾는 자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줘야 될 거는 양, 음, 양, 양봉, 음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양봉이 깔끔하게 이제 위를 다 잡아 먹어주고 끝나는 시점에서 들어가 보던지, 아니면 먹고 있을 때 들어가 보던지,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좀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도 공감하시겠지만 대부분 다 이런 데서 잡아가지고 여기 흐르는 거 못 참고 여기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뇌동매매가 시작이 되는 건데 최대한 기다려 보는 겁니다. 눌림목 매매는. 그래서 힘도 들고 그 다음에 참을성도 엄청 중요하게 요하기 때문에 눌림매매도 꽤 연습을 많이 해 보셔야 됩니다. 진득하게 좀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다음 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추가 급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유의를 해두시면 좋을 게 여기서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나오는데 하나 좀 팁을 드리자면 이게 오 분봉이거든요. 오 분봉? 오 분봉이기 때문에 오 분마다 봉이 하나씩 새로 생겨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제 보면 예를 들어서 아홉 시 십오 분에 봤으면 아홉 시 십구 분 한 오십 초부터 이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음봉으로 이제 끝난 것 같으면. 그럼 다음 봉이 나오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가지 않고 여기를 감싸는 양봉이 나왔다 그러면 이렇게 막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이럴 때 매수를 해볼 만한 위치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면서 들어가는 건데요. 여기도 모양은 굉장히 예뻤죠. 보게 되면 오일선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십일선 밑에서 이렇게 쭉 같이 치고 올라가는 요 경합 형태가 만들어지기 일보 직전 자리에서 근데 이렇게 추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역시 좀 잘 보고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양음양 패턴이 어디서? 눌림목 자리에서 경합하는 데서 잘 나오면 그때가 좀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생각하고 한번 매수를 해 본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게 되면 회색이 뭐라 그랬죠? 이십육 기준선입니다. 이십육 기준선을 지지를 하면서 여기서 잠깐 반등이 나왔지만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C급 종목이죠. 이십육 기준선까지 다 뚫리고 내려갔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또 박아버리는 이런 상황이 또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 영상 보기 전에 하나 더 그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면, 자, 첫 번째 오십일 선, 그 다음에 이십육 기준선이 여기는 직진이고 이런 제가 좋아하는 요런 모양인지를 확인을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경합되는 자리에서 이제 밀리지 않고 양음양 패턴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하면서 진입할 곳을 잡아본다. 요 정도로 이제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영상으로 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내용은 이제 이건홀딩스라는 종목이고요. 제가 앞에도 차트로 한번 설명을 드렸죠. 실시간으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제가 얘기했던 오일선이 이제 직진을 하려는 구간이고, 이제 요렇게 해서 구간이고, 그 다음에 십일선이 따라 올라오면서 이십일선이 직진하고 있는 딱 요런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좀 해야 되냐. 자, 가장 중요한 거, 그 양봉, 음봉이 나왔을 때 이제 삼십오 분경에 제가 오 분 봉이니까 이제 그 다음 봉이 어떻게 뜨는지 확인을 하고, 양봉이 뜨면서 이제 여기를 이제 감싸면서 이제 올라간다. 감싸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매수를 해봄직한 자리가 되는 거고요. 요렇게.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러면 더 기다려 보던지, 아니면 여기 우리가 이제 생각해 놓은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 계속 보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 놓고 보는 겁니다. 자, 한번 실제로 한번 봐보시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이러, 이렇게 이제 또 거래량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볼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오 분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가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되죠. 자, 변하면서 이제 쭉쭉쭉쭉 떨어져 나가는 이제 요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여기서 양봉이 떴다 그러면 어떻게? 매수해봄직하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음봉으로 이렇게 쭉 떨어질 때 호가창을 한번 보시게 되면 대중 없이, 자, 여기서 칠천이백 원 round figure인 부분도 다 먹고 그냥 떨어질 때는 한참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매매를 할 때 이렇게 뚫으면서 내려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폭포수라고 하죠. 그래서 정말 눈으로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가 딱 그 자리를 이탈하면 손절하는 것도 굉장히 좀 큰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중 없이 칠천이백 원 쭉 깨면서 밑으로 떨어집니다.
자, 요렇게 이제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이십육 기준선 여기를 또 칼같이 지지를 하면서 어느 정도 반등의 기미를 보이지만 이미 그럼 이 종목은 C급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양봉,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 양봉을 좀 잘 감싸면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굉장히 좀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저는 좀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도 좀 생각을 이제 하면서 매매를 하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것도 우리 앞에서 차트로 공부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간단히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지를 명확하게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 오십일 선 깔끔하게 중간에 뭉쳐가지고 경합하고 있는 과정, 그죠? 경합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음봉이 뜨고 난 다음에 양봉이 이제 나오면서 이 앞에 음봉들을 다 갈아치워 먹어버리는 양봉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매수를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보다 조금 더 밑에서 요쯤에서 이제 음봉 다 갈아 먹어 치울 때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보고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손절점은 어디다? 이제 제가 노란색 박스 쳐놓은 부분까지 내려오면 칼 손절하고 나는 떠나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대략 한 뭐 오천백 원 부근에 지금 만들어 놓고 움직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두 개가 다 좋은 게 걸려가지고 이제 설명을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내가 잘 잡았는지 못 잡았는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서 큰 변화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호가창이 막 밑으로 가거나 위로 가거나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뭔가 탁 새벽일 때 조용해야 됩니다. 고요하면서 밑에 물량도 받쳐주고 딱 뭔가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조금 연습해 보시면 아, 뭔가 싸늘하다, 이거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겠구나, 이런 게 결정이 되는데, 거기서 조금 더 이제 우리가 확신을 줄 수가 있는 거는 패턴이 이제 양봉, 음, 음봉, 양봉, 양음양 패턴이 나오면서 이제 감싸면서 이제 얘들을 그럼 먹어줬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지켜보고 대응을 한다는 거죠. 차트로만 보면 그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실전으로 봐야지, 와, 이건 홀딩스처럼 안 되는 것도 있고, 이런 것처럼 이제 올라갔을 때 아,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구나, 이런 게 감이 딱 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하죠. 호가창이 요동을 칩니다. 요동 치면서 내가 산 부근에서 물량들이 이렇게 막 걸려져 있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지금 딱 중요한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이제 우리 돌파 매매 했을 때 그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내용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이제 물량들이 받쳐주면서 위로 훅 치고 올라가면 아, 이 종목 가겠네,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다 그러면 빨리 익절 혹은 손절 처리 준비도 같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모든 게 다 이제 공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제 뚫을랑 말랑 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이럴 때 이제 우리는 여기서 돌파 매매랑 좀 다른 점은, 아, 여기서 이제 내가 팔면 되겠구나. 아, 정확하게 한번 선을 생각을 해 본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분봉상에서 오천사백이십 원이니까 여기 부근까지만 가면 내가 매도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뚫었으니까 더 보겠다, 나는 그릇이 좀 더 크다, 이렇게 해서 기다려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셔도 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거는 전고점 부근에서 좀 힘이 없다 그러면 바로 매도하고 나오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좀 더 지켜보는 것도 좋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재돌파할 때는 무조건 힘이 있게 뚫어줘야지, 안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한 번 찍고 아 힘들었네, 두 번 찍었는데 이것도 못 뚫는다 그러면 아, 나 이제 포기다 이러면서 쫙 빠지기 때문에 이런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쭉 올라가면서 밑에 물량들이 이제 막 이렇게 걸리죠. 방금 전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막 만주씩 이렇게 막 걸리면서 아, 이 자리 지금 괜찮은 자리다, 이렇게 하면서 물량들이 지금 많이 받쳐주고 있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돌파 매매 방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뭐가 나옵니까? 오천사백 원 여기 round figure, 어? 공공 오천사백 원 round figure 삼만 원이다. 아, 삼만 주다. 그럼 삼만 주를 누가 매수를 하면서 팍 치고 스무스하게 올라가면 얘는 오늘 더 가겠구나. 아니면 여기 계속 받고 한 두세 번 떨어지면 아, 바로 바, 바로 매도하고 나 오늘 익절 처리해야지. 이런 거를 계속해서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삼만 주를 보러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움직이고 있죠. 자, 움직이면서 여기서 하나 더 희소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오일선과 십일선이 경합을 하던 와중에, 그죠? 경합을 하던 와중에 이제 오일선이 십일선 위로 살짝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차트를 이제 위로 계속 이제 올려가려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모든 박자가 다 맞아 떨어진 거죠. 오십일선이 경합도 잘했고 밑쪽으로 이제 이렇게 차트가 가는 게 아니라 아, 요렇게 가면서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려나 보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같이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생각은 아, 여기 위에 오천사백 원 이 round figure에서 어떻게 되는지 계속해서 이제 살펴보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밑에 육천 주 깔려있고 뭐 삼천 주, 오천 주 이렇게 들어오면서 제가 말했었던 대물량 두 개 이렇게 또 걸리면서 이제 올라갈지 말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제가 돌파 매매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물량 걸려져 있으면서 차트 모양 괜찮으면 좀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본다고 했었죠. 그걸 믿고 이제 순간적으로 기다려 보는 겁니다.
여기가 안 뚫린다는 가정하에. 자, 그러면서 우리는 오천사백 원 이제 보면서 계속 이제 영차 영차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두 번 정도 혹은 한 번 더 자빠진다 이러면 삼 퍼센트도 눌림목에서 큰 거거든요. 이렇게 매도를 하시는 거고, 아니면 지켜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삼만 주 누가 먹어주는가 못 먹나 이걸 이제 계속 확인하는 거죠. 자, 그러다가 먹으니까 그냥 브이아이까지 올라가려는 모습. 자, 이렇게 해서 스무스하게 삼만 주 뚫어줬다 그러면 이렇게 잘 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 요렇게 이제 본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눌림목 매매 실전 영상 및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린 부분의 전부입니다. 자, 이런 것처럼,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자고 하면 양음양이 나오면서 패턴이 잘 나오면서 오일선과 십일선이 좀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이제 만나고 이십육 기준선이 잘 존재하고 있다. 이럴 경우에, 자, 이럴 경우에 매수를 들어가 보는 거고요. 자, 요런 부분에서 여기서 경합할 때, 그리고 그런 게 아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포기를 하던지, 아니면 이십육 기준선을 지지했다 그러면 여기서 반등자리 한 번 정도 노려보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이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으로 이제 눌림매매 호가창 및 눌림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프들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고요. 이 눌림매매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담고 싶은 내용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그 앞에 이제 영상을 찍어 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이 영상 보신다 그러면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떡상곰돌이였고요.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